아, 아, 어, 뭐야? 우와, 우와. 어, 못 찍었네.
잘 맞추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뭐 어려웠습니다.
어려웠어요?
어.
이거 어디 나가는 거예요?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라이브 나가고 있습니다.
어머, 어떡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냥 들어가셔요.
저희 스철봉 안으로 다 들어갈게요.
아, 아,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아, 아, 따님도 수고하셨고. <laughs>
하얀색 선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 나오지 말고. 들어가세요. 하얀색.
수미 씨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오늘 방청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아, 원혁 씨도 오셨잖아. 어?
응, 그래.
뭐야?
음.
안녕하세요.
네.
아, 어, 죄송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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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사, 사, 사진 좀.
아, 저요?
네. 원혁 씨 안녕하세요.
저, 저, 저 이쪽으로.
네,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인.
저, 저, 저.
네.
전화기.
또 우리 또 예쁜 얼굴 한번 찍어드려야지. <laughs> 어떻게 행복, 행복하시죠?
우리 기념사진 그렇죠.
행복하시죠?
네, 네. 떨어지셨어요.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그렇죠, 형님.
그럼 언니들이 차라리 수진이랑 가. 너무 나.
아, 지금 소리 나가지? 뭐야? 어.
아니, 안 나오게 돼 있잖아요.
안녕하세요.
왜 왔어요?
안녕하세요.
진재 씨 때문에 응원하세요?
응원차, 응원차.
아니, 왜 새끼로 와요?
응원차 응원차 왔습니다.
새끼로. 어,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나도. 나오지 말고 들어가시라고. 나오지 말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찬원님 고향 씨 건강 조심해요.
네, 감사합니다.
고향 사일날 고향에서 봐요.
아이고, 또.
뭐야? 뭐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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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저 사, 아, 안녕하세요. 저 사, 사진 좀요. 안녕하세요. 저 사, 아, 예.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오세요.
어, 안녕하세요.
아유, 별 말씀을요.
지민 씨 안녕하세요. 지민 씨 안녕하세요. 어떻게 연애는 잘 돼가고 있습니까?
어. 아, 네, 네.
<laughs>
뭘 그림?
어, 같이 셀카 하나.
지금 돌아가세요? 인천으로?
셀카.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해요.
셀카 될까요?
아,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수고했습니다. 쉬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찍어야지. 아, 아, 어, 뭐야? 우와, 우와. 아, 못 찍었네.
잘 맞추셨어요?
안녕하세요.
꿈
네, 뭐 어려웠습니다.
어려웠어요?
어.
이거 어디 나가는 거예요?
지금 나가고 있습니다. 라이브 나가고 있습니다.
어머, 어떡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그냥 들어가셔요.
저희 스철공 안으로 다 들어갈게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따님도 수고하셨고. <laughs>
하얀색 선 안으로 다 들어가세요. 나오지 말고. 들어가세요. 하얀색 선.
수미 씨 여기 한 번만 봐주세요. 안녕하세요. 어, 어떻게 오늘 방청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봬요. 아, 원혁 씨도 오셨잖아. 어?
응, 그래.
뭐야?
응.
안녕하세요.
네.
아, 어, 죄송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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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사, 사, 사진 좀.
아, 저요?
네. 원혁 씨 안녕하세요.
저, 저, 저 이쪽으로.
네, 네, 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사인.
저쪽 이렇게.
네.
전화기.
또 우리 또 예쁜 얼굴 한번 찍어드려야지. <laughs> 어떻게 행복, 행복하시죠?
그렇죠.
행복하시죠?
네, 네. 어, 감사합니다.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어, 네, 들어오세요, 형님.
그럼 언니들이 차라리 수진이랑 가. 너무 웃긴다.
아, 진짜 어디 나가지? 뭐야? 어, 안녕하세요.
아니, 안 나오게 돼 있잖아요. 왜 왔어요?
안녕하세요.
진재 씨 때문에 응원하세요?
응원차, 응원차.
아니, 왜 새끼로 와요?
응원차 왔어요.
어, 아, 감사합니다.
응원차 왔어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들어가세요. 여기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나오지 말고 들어가시라고요. 나오지 말고 어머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가시죠.
나오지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씨 건강 조심해요.
고향 당일날 고향에서 봐요.
아이고, 또. 뭐야? 뭐야? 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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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가자.
와, 야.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사, 사, 사진 좀요. 안녕하세요. 저 사, 사, 아, 예. 파이팅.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어요.
아유, 별 말씀을요.
사진 한번 찍어요.
지민 씨 안녕하세요. 지민 씨 안녕하세요. 어떻게 연애는 잘 돼가고 있습니까?
아, 네, 네.
<laughs>
뭘 그림?
어, 같이 셀카 하나.
지금 돌아가세요? 인천으로?
셀카.
조심히 돌아가세요. 네. 네, 와주셔서 감사해요.
셀카 될까요?
아, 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아, 수고했습니다. 쉬세요. 아, 아, 안녕하세요. <laughs> 수고했습니다. 네.
아, 그래요?
이렇게, 이렇게 찍어야지.